6월 23일 월요일 이슬 투자 인사이트 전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증시 금요일날 뭐 조정 받았고 뭐 이 이후에 트럼프가 이란을 핵시설들을 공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뭐 지난주 금요일에 미증시의 하락은 뭐 그렇게 그다지 중요하지 않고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되는지가 중요한 건데 타격은 성공적이게 끝났다라는 그러한 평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란과 연관성 있는 이스라엘 뭐 증시는 뭐 더 올라갔고 뭐 지금 미증시도 뭐 선물 보면은 마이너스이긴 한데 뭐 그렇다고 해서 뭐 크게 뭐 문제가 되는 그런 상황은 지금 아닌 것 같고요. 비트코인 역시 뭐 내려갔긴 했지만 근데 그게 뭐 엄청난 뭐 하락으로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증시가 뭐 엄청난 급락을 한다기보다는 그냥 어느 정도의 불안감 정도만 가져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예측을 하는 거는 무의미하긴 한데 지금 뭐 이건 예측이 아니라 너무 겁을 우리가 먹을 필요는 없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기 위함이고, 다음 우리가 중요한 거는 이란의 공격이죠. 이제 이란이 어떻게 보복을 하냐. 과거의 사례들로 봤을 때는 이란의 과거의 보복들은 근처에 뭐 미군 기지를 뭐 때린다든지 해협 쪽에서 운송 같은 걸 방해한다든지 뭐 이 정도인데, 지금 얘기가 나오는 것 중 하나는 뭐 이란이 호르무즈 뭐 해협을 뭐 봉쇄하겠다라는 뭐 이러한 얘기들, 뭐 그게 지금 이란 내에서 통과가 이제 돼야 되는데 그 통과된 사례는 지금까지 없기 때문에 호르무즈에 대한 그런 불안감만 뭐 조성을 할 것이라는 뭐 지금은 그런 이야기들이 일단 많긴 합니다. 근데 이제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를 하게 된다고 하면은 이제 거기서 좀 문제가 뭐가 발생하겠죠. 근데 아직까지는 거기까지는 가지 않았고 이란이 지금 고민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할지, 협상 테이블에 나올지 아니면은 어디에 보복을 할지. 지금 여기가 좀 우선적이라는 뭐 이야기들이 좀 많긴 합니다. 그래서 보복을 할 가능성이 있는데 어느 정도의 보복인지, 간단하게 미군 기지 정도 공격하는 거면은 상관이 없고, 네, 뭐 어디 뭐 중요한 데 미사일을 날린다 그러면은 그때 가서 봐야 되겠죠. 아직까지는 이란의 반응을 봐야 되고, 미선물이랑 비트코인이 하락은 했지만 뭐 그렇게 큰 하락은 아니다. 이걸 우리는 어떻게 기회로 만들지 고민을 해봐야 된다. 뭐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나토 회의에 일단 대통령이 불참을 합니다. 이게 지금 어떻게 확장이 될 가능성이 있냐면, 우리나라 지금 통상교섭본부장이 미국을 가긴 했습니다. 가기는 했는데 여기서 이제 제대로 되지 않으면은 관세가 7월 초에 있죠. 나토 회의에 가지 못한다는 거는 대통령이 지금 트럼프랑 만날 가능성, 이전에 만날 가능성이 적다라는 거겠죠. 이전에 만나면 다행이긴 한데, 그렇기 때문에 만나지 못하는 상태라면은 이 관세 쪽에서의 우리나라 관세 부과는 사실상 확정으로 갈 가능성이 높겠죠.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 증시가 당연히 좋지 않은 부분을 받게 되는 겁니다. 물론 이 관세가 진행이 되면서 악재 해소라는 것도 당연히 동반될 수 있는데, 일단 문제는 그 전에 이 관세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은 관세에 대한 이 상호 관세를 그대로 받는 거고, 지금 다른 나라는 또 관세에 대한 거를 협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협상이 제대로 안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 관세에 대한 이 불안감이 올 가능성도 배제하지는 못합니다. 그걸 생각해야 됩니다. 지금 뭐 증시가 계속 올라가니까 뭐 너도 나도 막 돈 싸들고 들어온다 막 이러한 기사들이 많이 있죠.
실제로 저도 제 친구들 중에 주식을 잘 하지 않는 애가 어저께 이제 보이스톡이 연락 와가지고 본인이 한 3천만 원으로 두산에너빌리티 계속 몰빵으로 매매하고 있다 뭐 이런 이상한 소리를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된다는 거는 인간 지표가 들어온다는 거거든요. 인간 지표들이 들어오고 있고, 뭐 실제로 뭐 사자들도 지금 하나둘 그런 해제들을 말하는 걸로 봐서는 증시의 조정도 우리가 당연히 옵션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 뉴스들로 봤을 때 대통령이 트럼프를 만나지 못하게 되면은 7월 8일 날 다가오는 관세에 대한 불안감의 악재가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그거를 열어둬야 된다라고 봅니다. 무조건 증시가 조정받고 오른다 이렇게만 생각하면 안 될 것 같고, 이런 것도 불안감도 생각을 해야 된다고 보기 때문에 이런 것도 고려를 해야 됩니다. 우리나라 지금 정책에 대해서 주말 사이에 새롭게 나온 거는 양곡관리법, 이걸 이번 주에 지금 단독회의 열 수도 있다고 합니다. 기억해두겠습니다. 기억해두고 오늘 증시가 어떤지를 보고 나서 그 다음에 안정화가 되는 즉시 여기 양곡관리법에 대한 관련 종목들을 이번 주에 기대감으로 매매할 확률이 있을지 그 여부를 제가 추후에 코멘트를 드릴 예정이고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마트팜 종목들이 보통 곡물 관련주 일부가 이렇게 여기 포함이 돼 있긴 합니다. 그런 종목들을 일단은 기대감으로 우리가 매매할 가능성이 이번 주에 있겠다 정도 그렇게 고민해 보고요. 중동전쟁 쪽은 오늘 당일 전략, 무조건 당일. 오버나이트 하지 않습니다. 오버나이트은 이제 오후장쯤에 미국 쪽 분위기를 보고 정할 거고, 아직까지는 당일 전략만 볼 겁니다. 당일날 시간이 많으신 분들, 지금 증시를 많이 보실 수 있는 분들은 당연히 오늘 중동전쟁 쪽 테마를 봐야 되는데, 어떻게 전략을 할지를 말씀드리면은 너무 갭이 뜨면 어떻게 봐야 되냐, 테마가 강하게 올라가는지 먼저 뭐 대장주들 있죠, 원유 관련주들 이런 애들이 갑자기 상한가 뭐 2개 3개 가면은 그러면 이제 후속주들 보는 거예요. 아니면 호르무즈 해협으로 뭐 해운 물류 쪽이 먼저 달릴 수도 있는 거고, 그렇게 되면은 후속주들을 먼저 보는 거고요. 짧게 치고 빠지는 매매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이 많은 분들만 보시는 거고. 근데 대장주들이 만약에 상한가 올라가다가 막 떨어지고 막 풀리고 막 이런 현상들이 만약에 나와요. 그러면은 보내줍니다. 보내주고 제가 추후에 반응을 보고 코멘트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테마가 강해요. 그러면 곡물, 금, 품절주 이렇게까지 확장으로 갑니다. 만약에 강하면. 근데 별로 강하지 않으면은 그냥 보내줍니다. 이건 제가 중간에 코멘트 드리도록 하겠고, 자, 여기는 직장인분들께서는 중간중간 핸드폰 확인 가능하고 매매 뭐 HTS 키실 수 있고 이런 분들만 보시는 거고요. 내 자신은 증시에 대해서 많이 보는 시간이 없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과감하게 패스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다른 테마들 많으니까. 그래서 이거는 시간이 많냐 적냐에 따라서 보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지난 금요일날 카카오페이가 상한가를 갖고, 그 다음에 다른 관련 뭐 카카오뱅크도 후속주로 잠깐 올랐었고 이런 식으로 움직였거든요. 그 이유가 나중에 나왔습니다. 원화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제 상표권을 냈습니다. 지난주에. 그래서 카카오 쪽은 공식적인 스테이블 코인 관련 사업을 진행을 한다고 말을 한 거나 다름이 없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카카오페이가 상한가를 갔죠. 근데 이제 오늘은 지수의 불안감, 정세에 대한 불안감이 있기 때문에 이쪽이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근데 만약에 카카오 쪽이 달려준다, 또 지난 금요일처럼, 그러면 후속주로 카카오랑 관련 있는 회사들을 보는 거고, 근데 카카오가 그냥 애매하고 뭐 조정받는다? 그러면 얘네 스테이블 코인 쪽으로 추후에 전략을 잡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관종에 등록해놓고 나중에 스테이블 코인 쪽으로 볼 거기 때문에 오늘 뭐 테마가 이어지지 않더라도 그냥 이 증시 안정화되면 보는 거고, 만약에 테마가 되면은 바로 지난 금요일처럼 카카오 관련주들, 카카오가 주주로 있는 회사 아니면은 카카오랑 관련 있는 회사, 이런 회사들도 다 같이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일단 관종에 등록해놓고 시장 반응 보겠습니다.